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주님 안에 거하시는 분 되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여러분들의 기도가 응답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오늘은 창세기 이십이 장에 있는 말씀을 보겠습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일 절입니다. 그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시험하려고 부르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시험하다라는 뜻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 왜 하나님은 우리를 시험하실까? 이 히브리어로 나사라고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나사라는 뜻은 시험하다, 유혹하다, 시도하다라는 그런 의미로 우리가 번역을 할 수 있는 단어라고 합니다. 근데 우리가 이 나사라는 단어를 창세기 이십이 장 일 절에 있는 말을 우리는 어, 시험하다라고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이 시험하는 것은 예, 무엇을 검증할 때 그 다음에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시바의 여왕이 솔로몬의 지혜를 테스트하려고, 시험하려고 와서 하는 것도 이 나사라는 단어를 이렇게 썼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것은 이제, 이제 테스트에 가까운 그런 의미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음, 유혹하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이 나사라는 단어는 어, 유혹하다라는 뭐 이 마귀가 사람을 유혹할 때, 그래서 이 temptation이라고 영어로 그러는데 우리나라 말로 시험하다랑 이 히브리어 시험하다랑 이 의미가 비슷한 것 같아요. 우리나라도 시험할 때 골탕 먹이려고 하는 의도가 있, 있는 것도 시험했다고 그러고, 그 사람을 어떤 사람인지 알려고 하는 것도 시험하다라고 이렇게 말하는데, 또 하나의 의미는 시도하다라는 그런 의미도 있답니다. 그래서 무엇인가를 이렇게 추진하고 하는 그런 의미도 있다고 하는데, 여기 이십이 장 일 절에 나와 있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유혹하는 게 아니고 우리를 어떻게 해요? 검증하시는 그런 테스트의 그런 의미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아, 이 성도의 신앙을 증험, 시험하는 그런 테스트라고 생각했을 때 여기에 딱 떠오르는 단어가 생각, 성경절이 생각이 나는 게 있는데 그게 뭘까요? 욥기 이십삼 장 십 절입니다. 아, 욥기 이십삼 장 십 절에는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다 라고 써여 있어요. 욥기는, 음, 욥기의 내용이 대부분 뭘까요? 욥기의 시작은 처음에 하늘에서 회의가 있습니다. 그 회의 중에 예, 어찌 사람이 까닭 없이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겠느냐. 그래서 네가 욥을 봤냐 그랬더니 내가 봤는데 욥도 그런 조건과 환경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는 거다. 그래. 그래? 그럼 너 한번 어떻게 하라고요? 네 마음대로 해봐. 그랬어요. 그랬더니 마귀가 어떻게 합니까? 시험을 걸, 걸게 하죠. 그래서 욥이 예, 뭐 재산도 잃고 아들도 잃고 자기 건강까지 잃게 되지만 욥은 자기 입술로 어, 죄를 짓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이 친구들이 와서 아우 이렇게 참 안 됐어, 불쌍하네, 여기까지는 좋은데 그 다음에 뭐라고 말해요? 너 지은 죄 뭔지 빨리 회개해. 그러는 거예요. 근데 욥이 자기의 이 고난과 괴로움의 까닭을 알았어요, 몰랐어요?
몰랐어요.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욥은 하나 중요한 믿음이 하나 있었죠. 그게 뭐예요? 내가 이런 상황을 내가 이해하지 못하지만 하나님께서 이것을 허락하셨다면 뭐예요?
이유가 있어요.
내가 뭐처럼 될 거다? 정금처럼 될 거다라는 것을 확신하고 있었어요. 하나님은 창조주이시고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시고 그 하나님이 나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어떻게 해요? 의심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여기 욥기 이십삼 장 십 절에 있는 말처럼 이런 간증을 합니다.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누가 아셔요? 하나님이 아시나니. 하나님이 나를 단련하신 후에 어떻게 해요? 정금같게 나를 만드시겠다는 약속을 그는 확신합니다. 아, 아브라함을 시험하셨다고 그랬어요. 여기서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는 것은 아브라함이 어떻게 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잘 되기를.
순금같이 정금같이 정해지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시험하셨다고 생각이 듭니다. 욥의 경험과 비슷하죠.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우리는 다 알 수가 없어요. 다 알면 뭐가 돼요? 하나님처럼 되겠죠. 우리는 우리의 인생의 비밀을 다 알 수 없어요. 목사도 그렇고 박사도 그렇고 어떤 누구도 그것을 알 수 없어요. 그걸 아시는 분은 누구예요?
하나님.
하나님이에요. 암에 걸리는 이유가 뭘까요? 알 수 없어요. 정확하게 우리는 알 수 없어요. 어떤 유형이 있는지는 우리가 알 수 있죠. 유전적으로 결함이 있을 수 있고요. 또 우리가 생활이 잘못돼서 그럴 수도 있고요. 어떤 어, 그 환경적인 요인 때문에 자기가 알지 못하는 순간에 어떻게 돼요? 그런 환경에 노출되어서 우리가 암이 걸릴 수도 있어요. 그런데 어, 그래서 어, 저는 그래요. 당신이 암이 걸렸는데 이것 때문입니다 라고 명확하게 얘기하는 사람들은 저는 신뢰가 별로 안 가요. 왜냐하면 자기가 아는 것이 뭐예요? 전부일 수 있는 사람인 것 같아요. 우리가 죽음까지 이르는 그 원인은 분명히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사망.
그런데 그 죄의 삯 때문에 우리가 죽어야 되지만 성경에 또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한 번 죽는 것은 정한 이치다. 그래서 이 땅에 있는, 이 땅에서 태어난 모든 사람들은 어떻게 돼야 돼요?
죽어야 돼.
죄 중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한 번은 죽어야 돼요.
죽어요.
그래서 어, 그것이 그래서 암에서 치유함을 받고 질병에서도 치유함을 받고 그런 사람들도 뭐가 돼요? 죽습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히 부활시킨 사람들 중에도 하늘로 예수님과 함께 간 사람도 있지만 부활된 사람들의 기록이 그 다음에 없어요. 나사로가 부활했는데 그 다음에 하늘에 갔는지 아니면 또 이 죽었는지 잘 모르겠어요. 기록이 없으니까. 그런데 중요한 것은 모든 사람은 죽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끝이 아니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죠. 우리는 어, 우리에게 일어난 모든 일들을 내가 설명할 수 있다고 말할 수 없는 존재들이라는 것을 인정하셔야 돼요. 그리고 그렇지만 어, 우리가 내 삶을 알고 하나님께서 주신 빛을 따라가다 보면 정확하게는 알 수 없지만 내 문제에 대한 그 중심이 어디 있는지는 알게 됩니다. 그러면 유전적으로 태어날 때부터 문제가 있는 몸을 갖고 태어난 사람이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주변의 환경 때문에 문제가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또 내 생활 습관 때문에 문제가 될 수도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변화시킬 수 있는 게 뭘까요? 환경은 피하면 됩니다. 그죠? 못 피할 수, 못 피하는 것은 어쩔 수 없어요. 그런데 피할 수 있는 것은 최대한 피하는 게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그 다음에 또 뭘 바꿀 수 있을까요? 잘못된 삶의 태도와 습관 때문에 생긴 것들은 우리가 어떻게 해요?
습관,
바꿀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잘못된 생활 습관과 이 삶이라는 것은 정신적인 면, 사회적인 면, 또 환경적인 면, 그리고 의료, 의학적인 면, 여러 면에 이렇게 펼쳐져 있어요. 그런데 가장 빨리 쉽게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는 길은 뭘까요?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셨으면 우리가 누구한테 돌아가면 돼요?
하나님께
하나님께 돌아가면 돼요. 그래서 에덴 병원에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려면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뭘까요?
기도,
하나님을 인정하셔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에요? 우리를 창조하신 분이라는 걸 인정하셔야 돼요. 그리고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에요? 우리를 좋게 상 주시는 것을 뭐 하는 분이에요?
즐겨하신.
기뻐하시는 분. 그것을 믿는 것이 첫 단계.
아멘.
그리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단계는 뭐, 뭐가 돼야 될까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고쳐주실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실 건데 하나님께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 것을 알려주는 게 뭘까요? 왜? 성경에 말씀하셨어요.
말씀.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게 되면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성경 말씀에서 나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는가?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 성경 말씀에 입각해서 우리가 살아야 돼요. 그래서 성경은 어 그냥 있는 대로 되는 대로 살라고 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살라고 그래요? 내가 거룩한 것처럼 너희도 거룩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너도 거룩하라.
그래서 아무거나 먹고 아무렇게나 자고 아무렇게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위해서 이루기 위해서 가면서 어떻게 해요? 그 일들을 우리가 절제하면서 또 목표를 따라가면서 그 사명을 이루면서 사는 것이 우리의 삶이에요. 그게 우리에게 행복을 주고 우리의, 우리를 변화시킵니다. 그런데 그 관계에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게 있는데 그게 뭘까요? 우리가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 말씀대로 한다고 막 열심히 하는데 그렇게 하다가 뭘 잊어버리냐면 하나님을 잊어버릴 때가 있어요. 우리가 왜 사는지를 알아야 돼요. 그냥 열심히 살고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살았는데 그 주변의 사람들이 다 떠나가요. 왜 그럴까요? 사람보다 뭐가 더 중요해? 일이 중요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젊은 관원이 왔을 때 이야기합니다. 네가 어떻게 하나님, 하나님의 나라를 갈 수 있을까요? 영생을 어떻게 얻을 수 있을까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성경에 뭐라고 돼 있어요? 성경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고 계명을 지켜야 됩니다. 그렇게 했니? 그랬더니 내가 어렸을 때부터 다 했어요.
근데 내가 보니까 너 한 가지 부족한 게 있어요. 뭘까요? 내 가진 것들을 팔아서 나눠주고 나를 쫓으라. 이 사람에게 있어서는 하나님보다 더 귀중한 게 뭐였어요?
돈.
돈이었어요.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고 그랬는데 내 몸 가치가 아니라 어떻게 해요? 돈보다도 어떻게 해요? 덜 사랑하는 것이. 그래서 우리가 어떤 것을 한다고 하면서 하나님을 위해서 일한다고 하면서 정작은 뭐가 없어져요? 하나님이 없어져요. 하나님은 그래서 우리에게 시험을 주시는 것입니다. 뭘 깨달으라? 무엇이 중요한지, 가장 먼저 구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 그래서 성, 이 성도의 신앙의 삶의 모든 이유를 우리는 다 알 수 없지만 시험을 겪으면서 더 분명해지고 더 확실해지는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 그것을 우리가 체험하면서 살아서 내가 더 뭐예요? 성장할 수 있게 하시는 거예요. 제가 광야에 대해서 계속 묵상하면서 안식일 설교를 준비하고 있어요. 광야가 없었더라면 우리가 지난 안식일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요셉이 깨닫지 못하고 성장하지 못하고 그냥 그저 그런 그냥 아버지 밑에서 응석바지로 살았을 수밖에 없었지만 그 광야를 통해서 이 요셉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방법을 그것을 경험하면서 어떻게 해요? 그가 결심했어요. 그때 그는 성장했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큰 사람이 되었습니다. 욥은 말합니다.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내 길을 나도 몰라요. 그죠? 내가 여기 이 자리에 있는 이유를 나도 잘 몰라요. 그런데 누구는 아셔요?
하나님.
하나님은 아셔요. 이것이 우리가 여기에서 이 자리에서 무엇을 선택하냐에 따라서 어떤 선택을 하냐에 따라서 뭐가 달라질까요? 이게 하나님의 섭리로 끝날 건지 아니면 멸망할 건지가 결정되는 거예요.
욥은 내 길을 모르지만 무엇을 믿었어요?
하나님,
하나님의 그 길이 있다는 것을 믿었어요. 요셉은 자기의 잘못이 아니라고 생각하고 그 형들의 죄 때문이라고 생각하면서 그 광야의 길을 걸어가게 됐지만 나중에 뭐라고 간증해요?
하나님, <clears throat> 하나님이
그것이 하나님의 섭리였다고 간증합니다. 사실은 형들의 잘못이죠. 그러면 안 되는 아주 나쁜 죄를 졌지만 요셉은 나중에 그걸 뭐라고 그래요? 하나님께서 생명을 구하시려고 나를 먼저 애굽에 보내셨다고 말합니다.
보냈다.
광야를 지날 때, 이 시험을 지날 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뭐예요? 나의 가는 길을 누가 아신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아신다. 이런 선택을 한 사람, 이런 결심을 한 사람, 하나님께서 나중에 요셉처럼 다 이때를 위함이라고 말할 수 있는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는 사람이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아멘.
아버지의 길이 굽어 보이고 가는 길이 가물가물 아물거려도 그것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왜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요셉이 그랬고 아브라함이 그랬어요. 그리고 욥도 그러했습니다. 믿음의 조상들은 길이 보여서 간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겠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길을 걸어갔다는 것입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시험이 우리를 뭐 하는 거예요?
달려.
성장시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더 깊이 알게 하는 것이에요. 우리는 이 모든 세상 이치를 알 수 없는 존재들이지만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은 딱 하나 있는데 그게 뭐예요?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고 하나님은 선하시다는 거예요.
아멘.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겠다는 그 하나님을 믿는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그 시험을 그 시험에 들어갔습니다. 욥도 그 이유를 알 수 없지만 그 시험에 들어갔고 끝까지 하나님을 잡았습니다.
요셉도 왜 내가 미디안 사람들, 이스마엘 사람들에게 잡혀서 노예로 애굽으로 팔려가는지 알 수 없었어요. 그가 어? 선하게 살려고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짓지 않으려고 했는데 왜 감옥에 가야 되는지 전혀 공의롭지 못하고 불평등하고 억울한 일이었지만 그 속에서 뭘 했어요? 그는 하나님 앞에 있는 사람처럼 그 길이 굽어 보이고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과 함께 했어요. 우리 이곳에 있는 아픔 때문에 오신 여러분들이 있어요. 우리가 그 이유를 알 수 없습니다. 사나 죽으나 다 주님의 영광을 위한 일이라는 것을 잊지 않는 거죠. 이 길이 내가 하나님과 함께 있으면 형통할 수 있는 길이라는 것을 잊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은 전능하십니다. 그 하나님이 누구를 사랑해요? 나를 사랑하십니다.
나를 사랑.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셔야 돼요.
아멘.
다른 것 보지 마시고 죄책감에 빠져 계시지도 말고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 또 다른 걱정들 다 누구한테 맡겨야 돼요? 하나님께 맡겨야 돼요. 여기 계시면서 네, 집에 있는 거 걱정 내려놓으세요. 여기서는 누구랑? 하나님과. 그리고 그 사람들을 위해서 걱정한 건 무엇으로 해야 돼요?
기도.
기도로 해야 돼요. 기도로 하나님께 넘겨주세요, 걱정을. 이제는 여기서는 뭐예요? 하나님 품 안에서 그 주날개 밑에서 그 사랑을 느끼면서 회복하고 치유함을 받고 힘을 얻는 그런 곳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이 시험을, 하나님께서 주신 시험은 결코 우리를 망하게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시험은 우리를 어떻게 해요? 아름답게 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나게 할 것입니다.
달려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셨고 요셉을 시험하셨고 또 욥을 시험하셨습니다. 그 시험을 믿음으로 받아들인 사람들에게는 아름다운 영광이 드러났다는 사실 기억하시고 여러분들 이곳에 서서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는 믿음의 사람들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말씀 드리겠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앞에 어려운 일들이 있고 문제가 있고 아픔이 있고 또 죽음까지 경험하게 되는 일들이 있지만 하나님께서 그 죽음을 이기시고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사오니 아버지, 우리의 길이 보이지 않고 가물거리고 어두워서 답답할지라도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감사할 수 있게 하시고 보이지 않는 그 길 주님 손잡고 함께 가기 때문에 행복한 당신의 자녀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모든 근심 주님께 맡길 수 있게 하시고 오직 전능하신 하나님의 그 품 안에서 편히 쉬고 행복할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을 굳게 잡는 믿음 때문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우리가 행복해지는 우리 모든 에덴의 가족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